구술 자동암기. 듣기만 했을 뿐인데 백 점.
치매의 효과적인 운동 방법은? 치매의 효과적인 운동은 유산소 운동, 근력 운동, 균형 운동, 그리고 인지 자극과 사회적 교류가 결합된 복합 운동이며 규칙적이고 꾸준하게 낮은 강도에서 점진적으로 증가시키는 것이 중요하다.
뇌에는 산소를, 몸에는 근육을, 넘어지지 않게 두뇌도 같이 함께 즐겁게.
노인 스포츠 지도사의 정의는 노인의 신체적, 정신적 변화에 대한 전문 지식을 갖추고 해당 자격 종목에 대하여 노인들을 대상으로 생활체육을 지도하는 전문가.
동네 어르신들 핵인싸 만들어주는 비결. 운동으로 젊음과 활력 장착.
노인 운동 시 신체적 생리학적 운동 효과는 노인 운동은 근력 및 근육량 유지, 증가, 골밀도 강화, 심폐기능 향상, 유연성 및 균형 감각 증진, 혈압 및 혈당 조절, 면역력 강화 등 다양한 신체적 생리학적 이점을 통해 건강하고 활동적인 노년 생활을 가능하게 한다.
근육은 탱탱, 뼈는 단단, 숨은 편안, 넘어질 일 뚝! 혈당은 정상, 평균은 호이!
노인의 신체적 정신적 변화에 따른 지도 방법은 노인 지도 시에는 신체적 능력 저하와 정신적 변화를 고려하여 안정성 확보, 낮은 강도와 점진적 증가, 쉬운 동작 반복, 흥미 유발, 긍정적 분위기 조성, 사회성 증진.
근육은 아기 다루듯, 관절은 유리 다루듯, 마음은 사춘기 자녀 다루듯 세심하게.
당뇨병을 앓고 있는 노인의 지도 방법은 당뇨병 노인을 지도할 때는 운동 전 혈당 및 건강 상태 확인, 저강도 유산소 운동 위주, 근력 운동 병행, 충분한 수분 섭취, 저혈당 대비, 발 관리, 식사 및 약물 시간 고려 등 철저한 안전 관리와 개별 맞춤형 지도가 필수적이다.
혈당은 간보듯이 살피고 운동은 살금살금 시작. 비상식량 챙기고 발바닥 점검은 필수. 약은 시간 맞춰 먹어야죠.
협심증을 앓고 있는 노인의 지도 방법은 협심증 노인 지도 시에는 운동 전 의사 상담 필수, 낮은 강도와 점진적 증가, 준비 운동 및 정리 운동 철저, 협심증 발작 대비, 충분한 휴식, 환경 요인 고려, 약물 복용 시간 준수 등 심장에 부담을 주지 않는 철저한 안전관리와 개별 맞춤형 지도가 핵심이다.
할머니 심장이 유리심장이니 애지중지 비상약은 품속에 무리하면 삐 소리 나요.
고혈압 증상이 있는 노인의 지도 방법은 운동 전 의사 상담, 저강도 유산소 운동 위주, 등척성 운동 제한, 충분한 준비 정리 운동, 호흡 조절, 약물 복용 시간 고려, 체온 조절 주의 등 혈압 상승을 피하고 안정적인 운동 환경을 제공하는 것이 중요하다.
의사한테 컨닝 페이퍼 받고 살살 유산소 위주. 숨 참으면 큰일 나. 웜업 쿨 다운은 필수. 약은 잊지 마세요. 날씨는 간보기.
골관절염, 류마티스 관절염을 앓고 있는 노인의 지도 방법은 관절염 노인 지도 시에는 운동 전 의사 상담 필수, 통증 없는 범위 내 운동, 저충격, 저강도 운동 위주, 근력, 유연성, 균형운동 병행, 충분한 준비 정리운동, 통증 악화 시 즉시 중단, 관절 보호 기술 지도, 휴식의 중요성 강조 등 관절 부담을 최소화하고 통증 관리에 집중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의사한테 오케이 사인 받고 아프면 스탑, 살금살금 저충격, 근육 갑옷 두르고 몸 풀고 마무리, 관절, 애지중지 아프면 쉬어요. 요추에 통증이 있는 노인의 지도 방법은 운동 전 의사 상담 필수, 통증 없는 범위 내 운동, 코어 근육 강화, 유연성 및 자세 교정, 저충격 유산소 운동 위주, 중력 부담 줄이는 자세, 통증 악화 시 즉시 중단, 약물 복용 및 휴식 중요성 강조 등 허리 부담을 최소화하고 통증 관리에 집중하며 안정적인 운동 환경을 제공하는 것이 핵심이다.
의사한테 허리 체크 받고 아프면 삐긋 말고 스톱. 코어 근육으로 허리 철갑옷 두르고 사뿐사뿐 걷고 누워서 뒹굴뒹굴 아프면 잠깐 멈춰요.
노인체육 지도 시 주의사항은 노인체육 지도 시에는 참가자의 안전과 건강을 최우선으로 고려해야 하며 이를 위해 개별성 존중, 안전 확보, 흥미 유발, 쉬운 의사소통, 점진적 강도 조절, 충분한 휴식, 건강 상태 확인 등의 주의사항을 철저히 지켜야 한다.
개인별로 안전하게 재밌게 쉽게 설명 살살 올리고 쉬엄쉬엄 늘 살펴봐요.